동네 분들 취향에 맞는 제품들을 만들고 싶다, 뭐 그런 의미를 담고 있기도 하고요. 올해는 예약이 이백 개 정도로 오늘은 그렇게 됩니다. 내일은 이십오 일이니까 당일은 딱히 찾으시는 분들이 잘 없더라고요. 전날 애들 많이 찾으시고 내일은 그래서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네, 한 백 개? 요 정도? 평소에는 홀케이크는 그렇게 많은 양을 하진 않는데요. 거의 예약 위주로 하는데 열 개 되지 않아요. 저희는 어저께 두 시부터 시작을 일을 했습니다. 아니요, <laughs> 새벽 두 시. 케이크에 있어서 과일보다는 뭐 시트랑 생크림을 더 먹고 싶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한 가지는 좀 이렇게 과일이 많이 들어간 제품을 준비를 하고, 한 가지는 기본적으로 이제 층층이 딸기랑 크림이랑 시트랑 쌓여져 있는 그런 일반적인 생크림 케이크도 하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저도 되게 제가 만드는 사람이지만 비싸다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게 사람이 비싼데 그 값어치를 하지 못하면은 그게 만족이 안 돼서, 아, 이거는 조금 비싸니까 안 사 먹겠다가 되는 것 같은데, 비싼 만큼 좀 정성을 많이 들이려고 노력은 하고 있지만 원가가 오르고 뭐 하고 그러는 것 때문에 저도 어쩔 수 없이 남들 받는 만큼의 가격은 받고 있기는 한데, 그 가격이 비싸다라기보다 그 가격에 맞지 않는 조금 가치가 떨어지는 것들에 있어서의 실망을 하시는 분들이 평소에도 팔아달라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하게 될 텐데, 아무래도 지금 딸기 가격이 많이 비싸서 조금 가격이 내려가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아마 제품을 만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일본에서 전문학교를 다녔고요. 제과제빵으로 학교를 다녔고 전공은 양과자가 전공입니다. 일본에서 조금 더 배웠으면 하는 마음에 일본에서 학교를 졸업을 하고 회사 생활을 조금 하다가 이 가게가 이천이십 년에 하게 돼서 햇수로 칠 년, 육 년 이렇게 됐는데요. 한 자리에서 십 년은 해봐야지 라는 꿈은 갖고 있습니다. 지금 있는 직원들하고 재밌게 하루하루 별 탈 없이 일하는 게 그게 지금은 뭐 목표이고 꿈이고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동네 분들 취향에 맞는 제품들을 만들고 싶다, 뭐 그런 의미를 담고 있기도 하고요. 제가 좋아하고 제가 맛있다라고 생각하는 거, 그런 것들을 만들고 혹시나 그거에 맞는 취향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다면 네, 그분들이 즐기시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그 정도는 있습니다. 동네 사랑방 같은 그런 곳이다라고 생각하시고 편하게 들러주시는 곳이면은 좋을 것 같고요. 아무래도 요새 양과자하고 커피하고 둘 다 같이 즐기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커피들도 많이 찾으셔서 커피를 같이 하고 있지만 제과점에 가서 커피를 드시는 분들은 대부분 제과점 커피는 맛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커피에 대해서 조금 신경을 덜 쓰시는 부분들이 있어서 아, 그렇게 신경을 덜 쓰는 곳은 아니다. 과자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신경을 많이 써서 커피를 내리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
지금 크리스마스 다들 바쁘시고 힘드시고 밤새시고 아직 이 일을 시작하신 지 얼마 되시지 않는 분들은 되게 여유가 없어서 선배들한테 많이 혼나기도 하고 많이 힘드실 텐데, 한 해 한 해 겪어가면서 크리스마스라는 게 한 번에 많은 양의 일들을 겪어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니까 크리스마스를 너무 힘들다고 너무 어렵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좋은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다라고, 어차피 할 일이니까요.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지내셨으면 하는, 제과제빵을 하시는, 케이크를 하시는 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. 요 크리스마스를 보내면서 많이 성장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.
제과 제빵 전공을 했습니다. 이렇게 제과로 하는 거는 한 달 반 조금 넘었어요. 원래는 제빵 쪽에서만 했어서 일단 주방 안에서 크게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섬세하게 터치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케이크의 아이싱이라던가 그런 부분에서 좀 어려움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.